저는 혼자 살기 딱 좋은 사이즈의 투룸에 살고 있어요. 혼자 살기 적당한 크기의 침실, 혼자 살기 적당한 크기의 거실, 혼자 살기 적당한 크기의 서재가 있죠. 문제는 작은 거실에 소파도 두고 티비도 두려니 거실이 너무 좁아져 버렸어요. 거실에서 밥도 먹고 책도 읽고 일도 하고 싶은데 공간이 부족하니 바닥에 앉을 수밖에 없는 거죠.
앞으로도 오래 보자 우리.
저도 스탠바이미 사고싶다.
좁은 집에 티비는 무리일까요? 아니죠. 스탠바이미와 함께라면 충분한 휴식을 즐길 수 있어요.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스탠바이미 덕분에 불필요한 가구들을 없애고 휴식을 위한 가구를 들였어요. 공간을 차지하던 티비 받침대가 사라지고 넓어진 공간에 휴식을 위한 소파와 테이블을 뒀어요. 패브릭 색상을 인테리어에 따라 선택 가능해서 스탠바이미 자체가 인테리어가 된다는 점도 빠질 수 없겠죠? 짜잔! 달라진 인테리어 어떤가요? 스탠바이미를 들이고 많은 것들을 편하게 하고 있어요. 테이블에 앉아 밥을 먹으며 영상을 볼 수도 있고 스탠바이미 스피커로 음악을 들으며 여유롭게 독서도 할 수 있죠. 전면 터치 스크린이라서 편리하게 조작할 수도 있고요. 핸드폰 미러링이 되어서 큰 화면으로 영상통화를 할 수도 있어요. 노트북 화면도 무선 디스플레이 확장이 되어서 재택 근무할 때에 노트북과 스탠바이미 투모니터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리모컨은 컴팩트하고 가벼운 사이즈로 스크린 상단 틀에 부착돼서 잃어버릴 염려도 없다는 점. 돌비 비전으로 색감과 디테일을 완성하고 돌비 애트모스로 입체 사운드를 제공해서 영화에 더욱 몰입할 수 있답니다. 또 무선 무빙 휠로 자유자재 이동이 가능하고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거실과 방을 이동하며 영상을 즐길 수 있어요. 요즘은 이렇게 스탠바이미와 함께하며 큰 화면으로 컨텐츠를 즐기다가 잠에 든답니다. 지금 LG전자 가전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면 업그레이드된 스탠바이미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용 가능해요. 나를 아끼는 사람들을 위한 스탠바이미. 나에게 스탠바이미란 완전한 휴식이다.